건강에 행복을 더한다. 건강도시 양천. 안녕, 난 양천구 캐릭터 해울이야. 해누리와 함께 건강한 도시 양천에 살게 됐어. 양천에 사는 나는 너무 행복해. 왜냐고? 양천구는 모든 정책 사업에 건강을 도입하고 구민과 함께 협력하여 건강도시를 만들고 있거든. 으쌰! 한번 같이 가볼까? 맴맴맴. 매미와 함께하는 즐거운 돌멩이 합창. 여기는 도심 속 자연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유아숲 체험장. 아이들의 건강한 웃음소리, 양천의 건강이 시작되는 곳이야. 자, 이곳은 생활안전 체험 교육관이야. 우리의 안전은 우리가 지키기. 스스로의 안전도 지키고 주변의 위급 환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어. 어때? 참 든든하지? 여기는 양천 가족 모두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신월 보건지소야. 들어가 볼까? 와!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무릎이 시린 어르신들은 첨단 장비로 척척! 이곳은 양천구 보건소 목동 보건지소와 함께 체계적인 치료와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지. 여기는 건강과 지식이 공존하는 개울도서관 건강센터예요. 운동사와 함께하는 체계적인 건강관리, 그리고 건강 지식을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곳이랍니다. 자, 그 매력에 빠져보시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자랑! 십 센티미터 턱 나눔으로 세상과 소통하기 사업이야. 휠체어, 유모차, 보행보조기 사용자와 함께 어울려 사는 양천구를 만들기 위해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장애체험관을 개관하기도 했어. 이 밖에도 아이원 건강센터, 안양천 생태공원 물놀이장, 희망의 한걸음 축제, 오감톡톡 스쿨팜, 알뜰가정 벼룩시장 등 아동 친화, 여성 친화, 청년 친화, 노년 친화를 목표로 건강의 행복 더하기 건강도시 양천의 노력은 계속될 거예요.
자, 우리 다함께 외쳐볼까? 해피 해오리, 건강해 우리 양천.